악과 질투 속에서 살았다. 이게 뭐냐면 그때 당시 때 로마 시대 때로 봐야 돼. 지금 진리로 비유하면 안 돼. 로마 시대 때는 여성을 돈 주고 샀어. 여성을 옷 싹 다 벗겨가지고 저기 단상 위에다가 세워가지고 로마 돈으로 지금 시대로 현금으로 비유하면 어 여자 저거 이쁘다. 오백만 원, 천만 원! <laughs> 경쟁이 붙어. 이천만 원! 오천! 사람들이 그 정도로 이쁘냐? 일억! 일억 오천. 야, 너, 너 가져. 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살잖아. 그럼 그런 여자들이 많이 살 거 아니야. 돈 주고 산 애들이, 여성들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이제 바벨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야. 바벨의 역사가 뭐냐면 통치자 집에는요, 그 하인 여성들이 옷을 야하게 입고 그 향, 그거 대마 같은 거 있죠? 그 약, 약 같은 거 이렇게 연기 뿌려내면서 막 이러고 있었다고. <laughs> 그러면은 로마하고 유대인 그 배신한 지파들이 다 준비해. 들어가자마자 여자들이 내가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할 거야. 하고 막 하는 거야. 그거를 이제 악과 질투 속에서 니들은 산다. 조롱하는 거거든. 이게 아닌 것 같죠? 그 소리야. 왜? 쾌락의 종이라잖아. 어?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돈을 좋아하고, 둘, 여자를 좋아한다. 야비하였고 서로 미워한다. 서로 미워할 일은 두 가지예요. 돈 때문에 서로 미워하든가 여자의 질투 때문에 싸우든가. 하나님께서 여자는 어떻게 만들었어요? 질투를 잘하게 만들어놨어. 이 질투가 서로 미워한다고. 그래서 뻑하면 여자들끼리 뒤에서 싸웠어요. 어, 예를 들어서 유대인 왕이 이제 충분히 다음에 딱 가죠? 그러면 이제 여자들끼리 뒤에서 맞짱 떴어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야, 너 자꾸 나서지 말라 그랬지. 언니야말로 나서지 마. 이랬고, 내가 먼저라 그랬잖아. 안 나? 이러고 있었다고. 그 개념이야. 그래가지고 왕이 오면 그런 말을 했었어. 그 중에서 총리하는 여인이 하나 있었을 거 아니야. 샤빌리에, 네 눈이 왜 이러냐? 그러면 얘가 저 언니가 때렸죠. 그러면은 내쫓아버리고 팔아버려라 이랬다고. 이런 일이 계속 지속되자 사단에 해당해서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애네를 순종하게 하고 다투지 않게 하고 싸움을 주지 말아야 된다 해가지고 만든 말이야. 이게 아주 사악한 거야.